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그동안 많은 분들이 얘기했었던 그 꿀팁, 도대체 방배우는 어떻게 누르는 건가요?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떻게란 것이 뭐냐? 아니요. 이야기한 적이 없는 게 아니고 분명히 이야기한 적이 있으십니다. 제가 들은 적이 있고, 오늘의 강의 챕터는 몸싸움 C키, C를 도대체 어떻게 눌러야 되냐, 어떠한 타이밍에 눌러야 되냐, 이것 때문에 뭐 내 선수가 휘청거리는 건지 아니면 우리 수비수들이 왜 공격수한테 밀리는 건지, 요거에 대한 이제 얘기가 좀 있었는데,
멸치가 말해주는 몸싸움 강의 귀하다.
아니 방배우님 C키를 끊어서 해야 되나요? 꽉 눌러야 하나요? 이런 것까지도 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C키는 몸싸움 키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를 잘 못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잘 못 쓰게 되면 우리 선수가 밀립니다. 아무리 선수가 좋아도 밀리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속도감이 많이 줄어들 수가 있다. C키를 또 이상하게 쓰시게 되면은 달리고 있는 내 선수의 달리기 속도나 이런 것들이 확 줄어들 때가 있어요. 선수를 움직일 때 우리는 볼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움직일 때 항상 이 볼을 따라가는 이 볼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C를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C를 누르는 순간 이제 공이라는 여거 목적에서 상대 선수의 몸으로 바뀌어요. 몸. 방향키로 이렇게 드리블만 하면 드리블이 잘 돼요. 근데 이게 C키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등을 지려고 해. 지금 보이세요? C를 누르는 순간 상대 선수 이 등을 지려고 한단 말이야. 이러면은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이 드리블이 빠르게 안 돼요. 지금 보이세요? 드리블이 안 먹는 거? 드리블이 안 먹어. 지금 보이시죠? 이게 지금 C를 누르고 있는 거거든. 우리의 원래 볼에 우리의 원래 주는 공을 이제 공이라면 C를 누르는 순간 이제 몸으로 바뀌기 때문에 볼을 약간 내 품 안에 넣어 놓는다라기보다는 상대 선수 몸을 밀어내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C를 타이밍 맞게 잘 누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저는 상대 선수가 한 요 정도 왔을 때, 그러니까 약간 뭔가 내 어깨 뒤쪽 있죠? 요쪽 근처에 왔을 때 저는 C를 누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어떤 상황이든 내 선수가 조금 더 앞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실제에서도 몸싸움 많이 해보셨죠, 여러분들? 실제에서도 몸싸움을 해보면 저 멀리 있는 거를 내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랑 좀 가까이 왔을 때 기다렸다가 확 미는 거랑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가까이 왔을 때 확 미는 게 훨씬 더 상대를 멀리 밀어낼 수 있겠죠. 물론 상대 수비가 정말 좋고 빠르고 뭐 몸빵도 강력하고 같이 C를 눌렀다면 수비수가 이길 수도 있죠. 하지만 웬만한 약간 뭐 동일한 선수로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했을 때는 웬만하면 앞에 있는 선수가 이긴다. 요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왜 내 볼이 많이 뺏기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 보통 보잖아요. 그럼 몸싸움 키를 상대 수비가 여기까지 왔을 때 눌러.
이미 붙었을 때. 이미 붙었으니까 상대가 C를 눌러도 내가 이 C를 밀고 상대도 같이 미니까 이제 확률이 반반이 되는 거예요. 영상 자료요? 영상은 편집자님이 찾아주실 거예요. 비켜줄래? 이게 야투거든. 그 다음에 이제 꾹 누르느냐? 누르나요? 아니면 연타를 하나요? 요거 저 같은 경우에는 꾹 눌러요. 저는 한번 꾹 눌러요. 근데 이게 한번 꾹 누를 때 안 밀리는 경우가 있어. 만약에 내가 꾹 눌렀어. 밀었는데 이 자식 봐라? 안 밀려. 그러면 다시 한번 꾹 눌러. 밀릴 때까지 꾹, 꾹, 꾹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럼 연타를 하면 안 되나요? 이건 또 아니에요. 연타 하셔도 돼요. 이거는 사실 프로게이머들도 그렇고 꾹 누르는 사람도 있고 연타하는 사람도 있어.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라서. 그리고 몸싸움을 하고 난 후에 달려야 됩니다. 우리가 몸싸움을 계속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한번 밀어냈잖아. 밀어내면 다른 행동을 취해야 돼요. 그때는 C를 떼고 앞으로 달리던가 해서 조금 더 가속도를 붙여줘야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감속이 되지 않고 깔끔하게 이어갈 수가 있다. C를 계속 눌러. 이미 밀어냈어. 이 선수가 밀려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도 여기서 가면서 C를 누르고 있단 말이야. 이러면은 아까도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볼에 주가 돼 있다가 C를 누르면 이제 몸이 주가 되기 때문에 동작이 안 나가요. 후속 동작이. C를 누르는 순간 얘는 또 다른 이 뒤에 오는 수비수나 다른 수비수 쪽으로 몸을 돌리려고 할 거야. 일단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여기서 이해가 안 된다 계십니까? 몸싸움 약한데 C 가능해. 이거는 뭐 보정을 탓하시는 분들 있죠. 특히나 티어가 챔스 미만인 분들. 이분들 제가 부캐로 게임 돌려보면 뭐 다 밀린다 밀린다 하는데 그 대체로 보면 몸싸움 타이밍을 몰라. 사실 여러분들 제주스? 그렇게 몸싸움 수치가 높진 않잖아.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죠. 이런 거는 이제 제가 C를 좀 잘 누르는 거예요. 정확한 타이밍에. 달리다 E를 떼고 C키 누르고 다시 E로 달리는 건가요? 우리가 이렇게 달리고 있다가 달리면서 C를 누르고 달리는 건지 아니면 달리고 있다가 C를 누른 다음에 밀어내고 다시 달리는 건지. 저는 후자입니다. 후자. 달리다가 근처 오죠? 그럼 C로 밀어요. C로 밀고 그 다음 다시 달려요. 근데 진짜 급할 때는 그냥 달리기 누르면서 C도 해도 돼. 근데 저는 여유가 있으면 그냥 달리다가 오는 타이밍 맞춰서 C를 눌러주고요. 진짜 약간 그 찰나의 순간으로 약간 퍼터 같은 거 쳤을 때 바로 붙을 각 그런 각 있잖아. 여기서 이제 퍼터를 이렇게 쳐. 율로 달려. 수비수가 여기 바로 붙어 있어. 예측을 해가지고. 이럴 때는 이제 달리기랑 C를 같이 눌러요. 자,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더 없으시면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대 오죠?
매너실009님 레드벌룬 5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오다가 내가 앞에 있을 때 C를 누르면 상대가 밀기가 어려워요.
오늘도 하나보다 더 갑니다.
이런 식으로 등을 져버리면 상대가 뺏기 어렵단 말이야. 어느 정도 밀어냈다, 공간 나왔다. 그럼 다시 이제 방향키 떼고 드리블 하는 거예요. 이런 데서도 이렇게 가다가 몸싸움 눌러. 네드베드 방금 날아간 거 보셨어요? 방금은 제가 C를 누르고 상대가 C를 안 누른 거예요. 이런 것처럼 C의 타이밍에 따라서 볼을 뺏고 안 뺏고가 정해진다. 그렇다고 C를 계속 누르고 드리블을 한다? 이러면 드리블이 돼, 안 돼? 돼, 안 돼, 여러분들? 드리블이 돼요, 안 돼요? 드리블이 안 되잖아. 가다가 오죠? 그럼 C 누르면서 방향키 전환. C를 누르면서 반대 방향키 딱 꺾어주고 공간이 나오면 다시 방향키 드리블을 섞어줘야 돼요. C를 누르고 있으면 내가 앞에 있으면 잘 안 져. 웬만하면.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공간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그럼 못 따라와. 상대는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도 다시 몸싸움 하고 반대 전환. 반대 전환할 때는 몸싸움 키를 떼고 하는 거예요. 전환. 여기서 C 누르고 있다가 뗐어요. C 누르고 밀었죠? 다시 뗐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벗겨지죠. 방향키로만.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럼 몸싸움을 누르는 게 아니라 방향키로 등을 져야 돼. 이렇게 등 보이게 방향키로 돌아줘야 돼요. 이거랑 C랑 같이 섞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사실 말로 설명을 하기에는 좀 빡세긴 해. 왜냐면은 모든 상황이라는 게 다 있어서. 근데 조금이라도 팁을 더 드리자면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면 이게 몸싸움을 할 때 우리 선수의 몸 방향도 봐야 돼요. 사실은. 여기를 가고 있어. 근데 상대 수비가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몸싸움을 그냥 누르면 수비수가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안 뺏기고 싶으면 얘를 아래로 해. 그 다음에 C를 눌러. 그럼 얘가 등지겠죠? 그러면 수비수가 뺏기가 어려워져. 그리고 제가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페이스바도 몸싸움이 되거든요. 저처럼 이거 전략에다가 하시는 분들은 여기 스페이스바가 태클 밀고 당기기가 있어요. 밀고 당기기가. 이것도 몸싸움이거든요. 근데 저거는 약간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몸싸움 상위 호환 대신 그만큼 파울이 불릴 가능성도 높고 확실하게 뺏을 가능성도 높고. 스페이스바도 진짜 많이 써. 많이 쓰는데 어떨 때 쓰냐면 이건 무조건 뺏어야겠다. 또는 반칙이라도 해야겠다. 몸으로 무조건 밀어야 한다. 약간 이런 무조건 이거 지면 나 골 먹힌다. 약간 그런 느낌일 때는 그냥 달려가서 스페이스바 팍 밀어요. 반대로 공격할 때도 이거 밀면 나 무조건 골이다. 근데 상대 수비가 반데이크 약간 요런 거다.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확 눌러버려. 그럼 다 이기냐고요? 다 이기진 않아요. 왜냐? 상대도 누를 거 아니야. 상대가 바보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공격하다가 볼 경합하면 이제 볼이 애매하게 되잖아. 그럴 때 스페이스바 눌러도 돼요. 근데 이게 스페이스바 단점이 뭐냐면 발이 뻗어지는 경우가 꽤나 많음. 그러니까 나는 몸싸움 하려고 가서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갑자기 발을 툭 뻗어요. 약간 강아지 손 이런 것처럼 탁 올려. 그럼 바로 역동작. 그지. 밀고 당기기 했는데 스탠딩 태클이 나갈 때 매우 당황스러워. 여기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그동안 했던 얘기 말고 새로운 부분인데 나는 이게 좀 약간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 있나요? 오케이. 없으면 제가 공식 경기 몇 판 하면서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슈챔에서는 너무 타이트하게 붙진 않아요. 웬만하면 사람들이.
그래서 항상 기다렸다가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만 써주면 돼요. 이럴 때 C 한번 눌러서 버티고 공간 났죠. 그러면 이제 드리블. 방금 요런 느낌으로. 여기서 C 눌러서 버텨, 버텨, 버텨. 그 다음 방향키, 개인기. 요런 식으로. 방금 밀어내고 공간 나오자마자 여기서도 C 눌러서 뒤로 손 뻗는 거 봤죠 방금? 그게 몸싸움키 누른 거예요. 방금 요래요래 그 손 뻗는 거 봤죠 여러분들? 그거야 그거. 그 찰나의 순간에 누르고 그 다음에 다른 거 가는 거야 바로 방향키로. 특히나 몸싸움이 안 좋은 애들일수록 누르고 빨리 다른 거 해야 돼요. 걔네는 계속 누르고 있으면 밀리기 때문에. 오케이, 이 경기는 그냥 난 몸싸움을 위해서 한다. 진짜 찰나의 순간이야 몸싸움은. 방금 이거 스페이스바예요. 근데 이게 스페이스바를 누른 이유가 태클도 있으니까 태클 나가는 걸 생각하고 누른 건데 방금 몸싸움 누른 거예요. C 눌러서 버텨. 그 다음에 다시 떼. 아우 까비. 방금도 순간적으로 박스 안에 들어갔을 때도 C를 눌러주면서 볼을 간수하기 위한 나의 노력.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 이런 게 다 C에 담겨있다. 어찌됐든 나는 내가 방금 보여줬던 그 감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C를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상대가 왔을 때 탁 누르고 그 다음 다른 거 하고. 그럼 이렇게 C 강의에 대해서는 좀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들의 좀 게임이 조금 더 쾌적하게 좀 tier도 쫙쫙 오르면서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저도 앞으로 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